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10월 5일 일요일 방송 시작합니다. 추석 연휴 사흘째를 맞습니다. 저는 내일과 모레 오후 3시부터 2시간 동안 펜 앤드 마이크에서 김민수 국민의힘 최고위원, 레이나, 본명은 김효은 씨죠. 국민의힘 대변인을 각각 초청해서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의 전격 체포와 석방, 민주당의 입법 폭주, 내년 지방선거의 전망, 그리고 급변하는 한미일 관계, 위기에 빠져있는 관세 문제 등 한치 앞도 모르는 추석 정국에 대해 심도 있는 토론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면서 제 박상규의 직설에도 많은 관심과 십시일반의 후원을 고대합니다. 먼저 간단한 정국 브리핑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추석 연휴 전날 오후에 서울 강남구 대치동의 자택 주차장에서 경찰에 긴급 체포됐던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은 4일 오후 6시 45분쯤 법원의 체포적부심 결정을 통해 석방됐습니다. 당직 판사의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이틀 밤을 서울 영등포경찰서 유치장에서 지낸 이진숙 전 위원장은 체포 50여 시간 만에 이렇게 풀려나면서 이재명 검찰과 이재명 경찰이 씌운 수갑을 그래도 사법부에서 풀어줬다고 했습니다. 이진숙 전 위원장은 이재명 대통령 일정과 함께 많이 보이는 게 법정과 구치소, 유치장이라면서 대통령 비위를 거스르면 당신들도 유치장에 갈 수 있다는 함의라고 주장했습니다. 아주 의미심장한 말을 했죠. 담당 당직 판사의 석방 명령이 내려진 뒤 20분 만에 수갑 없이 혼자 걸어나온 이진숙 전 위원장은 경찰의 폭력적 행태를 접하고 보니 일반 시민들은 과연 어떨까 생각이 들었다. 이런 일을 막은 것은 시민 여러분의 힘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곳곳에서 응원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린다며 곧바로 준비된 차에 올라 경찰서를 떠났습니다.
한편 국가전산망 마비 사태가 추석 연휴에도 지금 계속되고는 있지만 이게 나아졌다는 소리는 들리지 않고 있고 아주 공무원들만 지금 죽을 지경인 모양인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담당 공무원이 그제 정부 세종청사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건은 아무런 지금 수사 브리핑이나 공식 발표 없이 그저 조용히 묻혀가는 분위기입니다. 참 안타까운 일인데요. 경찰은 물론 행안부도 아무런 관련 발표, 속보, 수사 브리핑 지금 내지 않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이 여론에 떠밀린 듯 이재명이 조의를 표했다는 짤막한 입장만 발표했는데요. 대다수의 언론들도 거의 전부라고 봐도 됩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는 모두 지금 침묵하고 있습니다. 브리핑을 안 하니 우리도 어쩔 수 없다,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제 기자 경력과 데스크 경력에 비춰보면요, 이건 취재 지시가 없기 때문이에요. 취재할 의지 자체가 없는 것으로 봐야 할 것입니다. 자, 과연 언론의 소금 기능이 지금 제대로 먹히고 있는 것인지, 하고 있는 것인지. 소금이 짠맛을 잃어버리면 그게 소금이겠습니까? 자, 이런 가운데 이재명 부부가 국가전산망 화재 초기에 JTBC의 그 유명한 예능 있죠? 냉장고를 부탁해란 이 예능 프로 녹화를 했다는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의 비판과 지적에 처음에는 사실 무근이다, 허위사실 유포다, 아주 펄펄 뛰면서 법적인 조치를 강구하겠다고 했던 대통령실, 슬그머니 어찌 보면 완연히 꼬리를 좀 내린 느낌입니다. 법적 조치를 하겠다고 난리쳤던 대변인 강유정은 이재명 부부가 9월 28일 냉장고를 부탁해를 녹화한 건 맞다. 정확한 시점도 또 밝히지 않았어요. 이게 보통 하루로 끝나는 건 아닌데 어쨌든 그 사실관계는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그 직후에 전산망 관련 긴급회의를 주재했다고 해명을 했습니다. 주진우 의원의 지적처럼 사태 발생 이틀간 안 보이던 이재명은 9월 28일 오후 5시 반이 훌쩍 넘어서야 이 관련 회의를 주재하러 나타났었습니다. 그 사실까지는 숨길 수 없었던 모양이에요.
주진우 의원이 봤다던 그 증거가 하나 있죠. 그날 9월 28일 오후 2시 한 44분쯤에 JTBC에 집결해 있던 대규모 경찰병력 사진. 그러니까 이게 어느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라왔었다고 하는데, 경찰이 그날 왜 JTBC 방송사 근처에 잔뜩 몰려 있었겠느냐. 이거 대통령 경호 때문 아니냐. 이렇게 이제 지적을 한 것이에요. 그리고 이후에도 각종 인터넷 커뮤니티에 관련 제보들이 잇따랐습니다. 이게 뭐 한두 사람이 입을 다문다고 될 일이겠어요? 그러자 이게 우겨서 될 일도 아니고 또 녹화를 했으니까 방송이 될 텐데 녹화를 마냥 안 했다고 할 수도 없고 또 여론은 자꾸 지금 안 좋아지는 것 같고 이러니까 인정할 건 인정하자, 이렇게 기류가 바뀐 것으로 봐야 합니다. 여기에 앞서 말씀드린 국가전산망 담당 공무원의 자살까지 발생하자 이재명은 대변인을 통해 이 해당 프로그램의 방영을 연기해 줄 것을 정중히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정중히 요청했다. 이 표현이 아주 눈에 들어왔어요. 그런데 말이 좋아 정중한 요청이지, JTBC 이 탐사보도 기자 출신 국장급으로 있었던 홍보소통수석 이규연 등을 통해 사실상 편성 변경을 지시, 요청이겠습니까? 지시한 것으로 협조 요청을 했겠죠. 말이 좋아 또 협조 요청이지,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이에 대한 JTBC 측의 대응이 참 기가 막힙니다. JTBC 측은 원래는 5일 밤 10시쯤에 방송할 예정이었던 이 이재명 부부 출연 특집, 이 추석 특집이죠. 냉장고를 부탁해를 하루만 연기해서 추석 당일인 6일 밤 같은 시간에 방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게 반성과 여론에 눈 따가워서 연기하는 거겠어요? 아니, 추석 전날 나가는 것보다 추석 당일 나가는 게 더 좋지. 상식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재명 정권 입장에서는 오히려 더 잘 된 것일 수도 있고, 이 사태를 예의 지켜보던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럼 그렇지, 다 짜고 치는 거야, 이런 말들이 나올 수밖에 없고 참 허탈해질 수밖에 없는 일종의 편성 장난이란 시각이 많습니다.
한편 어제 실시된 일본 집권 자민당 총재 선거에서는 예상과는 다른 당선자가 나왔습니다. 선거 전에 각종 여론조사에서 선두를 달렸던 고이즈미 신지로 농림수산상이, 고이즈미 준이치로 전 총리 아들이죠. 둘째 아들, 줄곧 2위를 달렸던 다카이치 사나에 전 경제안보 담당상에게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강경 보수 우파인 다카이치 신임 총재는 1차 투표에서 자민당의 당원, 즉 이 당비를 내는 일본 국적자, 권리당원, 책임당원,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부르죠. 이 사람들 또 이 당우, 이건 뭐냐면요, 자민당을 후원하는 정치단체 회원들을 당우, 당의 친구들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당원, 당우 투표를 소속 국회의원 투표와 따로 해서 합산합니다. 당원, 당우 투표 합산. 자, 여기서 고이즈미가 졌어요. 한 29표 졌습니다. 이게 이제 1차 이변이었는데, 그리고 두 사람이 이제 1위 다카이치, 2위 고이즈미 신지로 이렇게 해서 2차 결선에 갔는데, 여기서는 아소다로 전 총리 등 자민당의 원로들이 다들 뜻을 모아서 다카이치를 다 지원했어요. 이런 합동 지원 속에 그 덕택에 극적인 역전승이 일어났습니다. 한마디로 일본 정통 우파들의 집중적인 지원 덕분이라고 봐야겠죠. 아소다로는 아베 신조의 아주 열렬한 친구였지 않습니까? 자, 1961년생 여성인 다카이치 사나에 신임 총재는 오는 15일에 열릴 일본 임시국회에서 일본 총리로 선출될 게 거의 확실시 됩니다. 그러면 일본 왕이 이제 임명장을 줘서 내각 총리 대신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이토 히로부미, 참 옛날 사람이죠. 안중근 의사에게 암살당한 그 초대 총리 이후 무려 140여 년 만에 최초로 여성이 일본 총리가 되는 겁니다. 다카이치의 역전승은 이재명과 이재명 정권에겐 참으로 암울한 뉴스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카이치는 여자 아베, 또 일각에서는 여자 트럼프라 불릴 만큼 일본 우선주의를 앞세우는 정통 우파 강경 정치인입니다. 종군 위안부란 말 자체를 싫어해요. 또 야스쿠니 신사를 매년 꼬박꼬박 참배하는, 얼마 전에도 갔다 왔어요. 강경 보수 성향입니다.
실제로 다카이치는 자민당 총재 출마 기자회견에서 한국이란 단어를 딱 한 번밖에 안 썼습니다. 그것도 한미일 협력이 중요하다. 여기에 한, 이 말을 집어넣어서 <laughs> 딱 한 번 쓴 게 전부입니다. 그만큼 한국을 보는 시각이 지금 싸늘해요. 뭐 한국이겠습니까? 이재명 정권을 보는 시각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보통 이웃 국가면 트럼프 얘기 많이 했는데 뭐 우방이라면 또 동맹이라면, 동맹은 아니지만 이웃나라면 뭐 그 나라 대통령 이름 한 번쯤 부를 수 있는데 이재명이란 말 자체를 입에 담지 않았습니다. 출마 기자회견에서. 이재명은 9월 30일부터 10월 1일까지 뭐 제대 말년이라고도 했고 갈참이라고도 했던 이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를 부산으로 초청해서 짧은 기간에 무려 3번이나 만났죠. 아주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 한일 셔틀 외교는 복원됐다. 일본과 한국은, 한국과 일본은 새로운 관계를 정립하게 됐다. 이런 내용 등을 홍보했지만 이렇게 다카이치 전 장관이 신임 일본 총리가 되면 뭐 됐다고 봐야겠죠. 이 모든 게 무산, 물거품이 될 게 확실합니다. 쉽게 말해 말짱 도루묵이 된다는 거죠. 이 도루묵의 전설도 임진왜란 때 나온 말이니까 이래저래 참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더욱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26일 말레이시아에서 열릴 아세안에 참석한 뒤에 27일부터 1박 2일간 도쿄를 방문합니다. 거기서 다카이치 신임 일본 총리와 미일 정상회담을 가질 예정이라고 발표되었습니다. 여자 트럼프, 여자 아베를 만날 거니까 얼마나 이게 관계가 돈독해지겠어요. 미일 관계는 이시바 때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돈독해지고 더 탄탄해질 게 분명합니다. 반면 한일 관계, 특히 좌파인 이재명 정권과 강성 우파인 다카이치 정권은 이 DNA 자체가 다릅니다. 따라서 곳곳에서 앞으로 파열음을 낼 게 거의 확실시 됩니다. 다카이치는 아베 신조의 후계자를 자처하는, 또 안팎에서 그렇게 인정하는 자민당의 대표적인 정통 강경 우파입니다. 특히 종군 위안부 문제 같은 한일 과거사에 대해서는 정말로 강경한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일본에서는 다케시마, 죽도라고 하지만 우리 이 독도에 대해서는 일본의 영유권을 강력히 주장하는 발언을 계속 이어왔습니다.
다카이치는 9월 27일 일본 자민당 총재 선거 토론회가 열렸는데 여기서 다케이시마의 날 행사에는 지금까지는 차관급이 참석했는데 이제는 일본의 내각 장관급이 당당하게 참석해야 한다고 발언했습니다. 좌중이 아주 깜짝 놀랐죠. 공개 발언을 그 자리에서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총재가 되고 총리가 되면 그렇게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한 것입니다. 이재명 정권은 이런저런 것을 감안해 볼 때 앞으로 참으로 험난한 한일 관계를 다시 개척해야 할 판입니다. 개척할 의지나 있는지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개딸 지지층은 툭하면 반일몰이 하지 않습니까? 이시바 시게루 때는 한일 정상회담 또 관세협상 때문에 친한 척 했지만 이제 이시바는 이제 곧 끝나요. 이미 끝났다고 봐야 돼요. 그러면 다카이치 정권 하에서는 이재명 정권이 공통분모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 점을 감안할 때 개딸들은 이제 더 독도 문제, 종군 위안부 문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문제 등으로 더 극성을 부릴 게 뻔합니다. 원활한 한일 관계를 이룰 가능성은 매우 희박해 보입니다. 그야말로 이재명 입장에서는 진퇴 양난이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한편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소위 해방의 날을 선언한 지 6개월이 지금 지났는데요. 관세 얘기하는 겁니다. 미국의 관세 수입이 작년에 약 2.3배인 우리 돈 303조 원으로 늘었다고 합니다. 전년 동기 대비 무려 125%가 상승한 것으로 미국 달러 기준으로는 이 관세 수입이 2천억 달러를 훌쩍 넘겼습니다. 이건 미국 역사상 최초라고 합니다. 상호관세 그리고 자동차 품목 관세 등의 덕분이라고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잔뜩 지금 이걸 홍보하고 있어요. 다만 미국의 무역 적자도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30.8%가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적자가 한 판에 지금 뒤집어질 분위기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트럼프는 이 적자폭을 더 줄이기 위해서 더더욱 관세의 고삐를 바짝 쥘 겁니다. 의약품 관세 말고도 가구, 수납장, 철강 지금 줄줄이 기다리고 있어요. 구리 관세도 올린다고 합니다. 25%에 그칠 것이다. 이런 전망을 이재명 정권 일각에서 하는 것 같은데 그건 희망사항이에요. 관세 협상이 파투나면 트럼프는 25% 관세로 그대로 절대로 가지 않습니다. 50에서 100% 관세가 줄줄이 기다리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트럼프의 전방위 압박, 관세 압박, 추석 연휴가 지나면 더 기승을 부릴 것입니다. 여러분, 안전벨트 더 바짝 단단히 조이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